어느 새벽 잠 못 이루는 밤에 천장을 바라보며 문득 떠오르는 기억이 있습니다. 20살 젊은 시절 무작정 떠나고 싶었던 여행을 미루다가 결국 가지 못한 채 지금까지 온 것입니다. 그때 용기를 냈다면 어떤 풍경을 봤을까, 어떤 사람들을 만났을까 하는 생각에 가슴이 답답해집니다. 시간은 돌이킬 수 없고 그 아쉬움만 마음 한구석에 남아 있습니다. 이런 순간이면 누구나 한 번쯤 느껴봤을 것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누구나 후회를 하게 됩니다. 젊을 때는 앞만 보고 달려가느라 놓친 것들을 나이가 들어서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는 왜 몰랐을까, 조금만 더 신경 썼다면 지금 다른 삶을 살고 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밀려옵니다. 하지만 이런 후회도 우리 삶의 일부입니다. 완벽한 사람은 없고 모든 선택을 다 잘할 수는 없으니까요. 후회한다는 것은 그만큼 성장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지나간 일을 돌아볼 수 있는 여유가 생겼고 무엇이 중요한지 알게 되었다는 증거입니다. 젊을 때는 보이지 않던 것들이 이제야 선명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니 후회를 나쁘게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그 후회를 통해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 배울 수 있습니다. 물론 지나간 시간은 되돌릴 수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시작할 수 있는 것들은 여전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모든 것이 끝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경험과 지혜가 쌓인 지금이야말로 진짜 인생을 시작할 수 있는 때입니다. 무엇이 진짜 소중한지 알게 되었으니 더 현명하게 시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후회들이 있습니다. 건강을 소홀히 한 것, 가족과 충분한 시간을 보내지 못한 것, 꿈을 포기한 것, 용기 내지 못한 것들 말입니다. 이런 후회들을 들여다보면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답이 보입니다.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고 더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됩니다. 오늘은 나이가 들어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후회들을 살펴보고 그 후회를 바탕으로 앞으로의 삶을 어떻게 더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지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후회는 과거의 아픔이지만 동시에 미래를 위한 소중한 교훈이기도 합니다. 지금부터라도 달라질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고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이 바로 새로운 시작의 순간입니다. 나이가 들어 가장 많이 하게 되는 첫 번째 후회는 건강을 제대로 챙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젊을 때는 몸이 튼튼해서 밤을 새워도 금세 회복되고 아무거나 먹어도 탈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건강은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지냈습니다. 담배를 피우고 술을 마시고 운동은 미루고 스트레스는 그냥 참고 견뎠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몸은 정직하게 반응합니다. 어느 순간부터 계단을 오르면 숨이 차고 무릎이 아프고 허리가 굽어집니다.
혈압약을 먹기 시작하고 당뇨 수치를 걱정하게 됩니다. 그때서야 건강의 소중함을 깨닫지만 이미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젊을 때 조금만 더 신경 썼다면 지금 이렇게 고생하지 않았을 텐데 하는 후회가 밀려옵니다. 하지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몸은 나이와 상관없이 관심을 주면 반응합니다. 매일 30분씩 걷기 시작하면 심장이 튼튼해지고 다리에 힘이 생깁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고 짠 음식을 줄이면 혈압이 안정됩니다. 금연과 금주를 하면 폐와 간이 회복됩니다. 규칙적인 수면을 취하면 면역력이 올라갑니다. 운동이라고 해서 헬스장에 가거나 무리한 운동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집 앞을 산책하거나 집에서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고 가까운 거리는 걸어가는 것도 좋은 운동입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하루 10분이라도 매일 몸을 움직이면 한 달 후에는 확실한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가볍게 몸을 늘려보세요. 목을 좌우로 돌리고 어깨를 위아래로 움직이고 허리를 천천히 좌우로 비틀어 보세요. 이런 간단한 동작만으로도 하루 종일 몸이 가벼워집니다. 잠들기 전에도 5분 정도 스트레칭을 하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식습관도 조금씩 바꿔보세요. 인스턴트 음식 대신 집에서 만든 음식을 먹고 야식은 줄이고 과일과 채소를 더 많이 드세요. 술은 조금씩 줄여가고 담배는 끊는 것이 좋습니다. 갑자기 모든 것을 바꾸려 하지 말고 하나씩 천천히 바꿔가세요. 작은 변화가 쌓이면 큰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하루에 물 8잔은 꼭 마시려고 노력해보세요. 물병을 항상 가까운 곳에 두고 식사 전에 한 잔씩 마시는 습관을 들이면 됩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면 피부도 좋아지고 변비도 예방됩니다. 몸속 노폐물도 잘 빠져나가서 전체적으로 몸이 깨끗해집니다. 두 번째 후회는 자식들에게만 모든 것을 쏟아붓고 정작 자기 자신의 삶은 제대로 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부모가 되면 자연스럽게 자식이 우선순위가 됩니다. 자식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희생할 수 있고 자식의 행복이 곧 나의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꿈은 뒤로 미루고 좋아하는 일도 포기하고 오직 자식만을 위해 살아갑니다. 하지만 자식이 커서 독립하고 나면 갑자기 허전함이 찾아옵니다. 자식을 위해 살다 보니 정작 나는 누구인지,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떻게 살고 싶은지 모르게 된 것입니다. 자식들은 자식들의 삶이 있는데 부모는 계속 자식에게만 매달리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면 자식들에게도 부담이 되고 관계가 어색해집니다. 자식을 사랑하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자신을 완전히 잊고 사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소중한 한 사람입니다. 여러분의 행복도 중요합니다. 오히려 부모가 자신의 삶을 즐겁게 살 때 자식들도 더 편안해합니다. 부모가 행복해야 자식들도 마음 놓고 자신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자신만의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젊었을 때 좋아했던 취미를 다시 시작해보거나 새로운 것에 도전해보세요. 친구들과 만나서 수다를 떨거나 여행을 떠나보는 것도 좋습니다. 자식과 적당한 거리를 두고 서로의 삶을 존중하면 오히려 관계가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매주 하루는 온전히 자신만을 위한 시간으로 정해보세요. 그 시간에는 자식 걱정도 가사일도 모두 잠시 내려놓고 자신이 하고 싶은 일만 하세요. 책을 읽어도 좋고 영화를 봐도 좋고 그냥 멍하니 쉬어도 좋습니다. 이런 시간이 쌓이면 자신이 누구인지 다시 찾을 수 있습니다. 자식들에게 모든 것을 해주려고 하지 마세요. 자식들도 스스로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너무 많이 간섭하면 오히려 자식들의 성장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사랑한다는 것은 때로는 놓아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자식을 믿고 기다려주면서 여러분도 여러분의 삶을 충실히 살아가세요. 세 번째 후회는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을 멈춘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배우는 것이 어려워지고 귀찮아집니다. 기억력도 예전 같지 않고 새로운 기술을 익히는 것도 버겁습니다. 그래서 점점 배우는 것을 포기하고 익숙한 것들만 반복하며 지냅니다. 하지만 배움을 멈추면 뇌도 늙어갑니다. 뇌는 근육과 같아서 쓰지 않으면 퇴화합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할 때 뇌가 활발하게 작동하고 건강해집니다. 나이가 들어도 배우는 것을 멈추지 않으면 치매를 예방할 수 있고 정신적으로 젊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배운다고 해서 거창한 것일 필요는 없습니다. 책을 읽거나 새로운 요리법을 익히거나 스마트폰 사용법을 배우는 것도 좋은 배움입니다. 취미로 그림을 그리거나 악기를 배우는 것도 뇌에 좋은 자극이 됩니다. 손자, 손녀에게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도 재미있는 일입니다. 하루에 15분씩이라도 새로운 것을 배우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신문을 읽으면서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사전을 찾아보세요. 텔레비전을 보면서도 새로운 정보가 나오면 메모해두세요. 이런 작은 노력들이 뇌를 자극하고 활성화시킵니다. 배울 때는 완벽하게 하려고 욕심내지 마세요. 조금씩 천천히 배워가면 됩니다. 실수해도 괜찮고 모르는 것이 있어도 창피할 필요 없습니다. 배우는 과정 자체를 즐기세요. 새로운 것을 알게 될 때의 기쁨을 만끽하세요. 그 기쁨이 삶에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도서관에 가서 관심 있는 책을 빌려보세요. 문화센터에서 하는 강좌에 참여해보세요. 요즘은 인터넷으로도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요리 영상을 보며 새로운 요리를 배워보거나 운동 영상을 보며 집에서 운동을 배워보세요. 네 번째 후회는 인간관계를 잘 관리하지 못한 것입니다. 젊을 때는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이 쉬웠지만 나이가 들수록 관계 맺기가 어려워집니다.
오래된 친구들과는 연락이 뜸해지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기회도 줄어듭니다. 그러다 보면 외로움을 느끼게 되고 사람들과 더 가까이 지내지 못한 것을 후회하게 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관계의 질이 더 중요해집니다. 많은 사람과 얕은 관계를 유지하기보다는 진정으로 마음이 통하는 몇 사람과 깊은 관계를 맺는 것이 더 의미 있습니다. 함께 있으면 편안하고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세요. 기존의 관계들을 점검해 보세요. 만날 때마다 기분이 나빠지거나 에너지가 소모되는 관계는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시간과 에너지는 소중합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과 억지로 관계를 유지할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 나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세요. 함께 웃을 수 있고 서로를 이해하고 격려해주는 사람들 말입니다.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는 삶의 큰 자산이 됩니다. 외롭지 않고 즐거운 노년을 보낼 수 있게 해줍니다. 오래된 친구에게 먼저 연락해보세요. 안부 인사라도 좋으니 먼저 전화를 걸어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도 있지만 대화를 나누다 보면 예전 정이 다시 살아납니다. 함께 밥을 먹거나 차를 마시면서 옛날 이야기를 나누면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좋습니다. 동네 모임에 참여하거나 취미 활동을 통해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새로운 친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열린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면 좋은 만남들이 찾아올 것입니다. 산책 모임이나 등산 모임에 참여해보세요. 함께 몸을 움직이면서 자연스럽게 대화가 이어집니다. 취미 동호회에도 가입해보세요. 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만나면 대화거리가 풍부해집니다. 봉사활동을 통해서도 좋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후회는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못한 것입니다. 평생 남과 비교하며 살아왔습니다. 남보다 못한 것 같아서 자책하고 남의 시선을 의식해서 움츠러들었습니다. 자신의 장점은 못 보고 단점만 보며 스스로를 힘들게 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야 그런 삶이 얼마나 헛된 것이었는지 깨닫게 됩니다. 이제라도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남과 비교하는 것을 멈추세요. 여러분은 여러분대로 충분히 소중한 존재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실수하고 부족한 점이 있어도 그것이 인간다운 모습입니다. 매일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수고했다고 말해보세요. 오늘 하루도 열심히 살았다고 격려해보세요. 자신의 좋은 점들을 찾아보고 인정해보세요. 작은 성취라도 스스로를 칭찬해보세요. 이런 습관이 쌓이면 자존감이 올라가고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하루에 한 번씩은 자신에게 고마움을 표현해 보세요. 오늘도 건강하게 하루를 보낸 것에 감사하고 가족을 위해 애쓴 것에 고마워하세요. 작은 일이라도 해낸 것에 스스로를 토닥여주세요. 이런 마음가짐이 삶을 긍정적으로 바꿔줍니다. 자신을 사랑할 때 다른 사람들도 제대로 사랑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인정할 때 다른 사람들의 장점도 보이게 됩니다. 자존감이 높아지면 관계도 더 건강해지고 삶의 만족도도 올라갑니다. 자신만을 위한 특별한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좋아하는 음식을 먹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여유를 즐기세요. 자신에게 작은 선물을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예쁜 꽃 한 송이를 사거나 맛있는 과일을 사서 혼자 즐기세요. 여섯 번째 후회는 감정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한 것입니다. 사랑한다는 말, 고맙다는 말, 미안하다는 말을 제때 하지 못했습니다. 마음속으로는 생각했지만 입 밖으로 내지 못한 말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오해가 생기기도 하고 관계가 어색해지기도 했습니다. 특히 소중한 사람을 떠나보내고 나서야 하지 못한 말들이 후회로 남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마음속의 말들을 표현해 보세요. 고마운 사람에게는 고맙다고 말하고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사랑한다고 전하세요. 잘못한 일이 있다면 미안하다고 사과하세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도 있지만 점점 자연스러워집니다. 감정 표현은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줍니다. 서로의 마음을 확인할 수 있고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오해도 풀리고 상처도 치유됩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가 상대방의 하루를 밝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루에 한 번씩은 가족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해보세요. 배우자에게, 자식에게, 손자에게 고맙다는 말을 전해보세요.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말고 표현하세요. 말로 듣는 것과 마음으로만 아는 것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말로만 표현하는 것이 어렵다면 행동으로 보여주세요. 안아주거나 손을 잡아주는 것도 좋은 표현입니다. 편지를 쓰거나 작은 선물을 주는 것도 마음을 전하는 방법입니다. 중요한 것은 마음속에만 담아두지 말고 밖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문자 메시지라도 좋으니 마음을 전해보세요. 안부를 묻거나 생각이 난다는 말을 보내보세요. 멀리 있는 가족이나 친구에게도 가끔 연락을 해서 그리움을 표현하세요. 이런 작은 표현들이 관계를 따뜻하게 유지해줍니다. 일곱 번째 후회는 돈에만 매달려 살았다는 것입니다. 젊을 때는 돈을 많이 벌어야 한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돈이 있어야 행복할 수 있고 돈이 있어야 안전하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돈을 벌기 위해 가족과의 시간도 희생하고 건강도 돌보지 않고 인간관계도 소홀히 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어보니 돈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물론 생활에 필요한 정도의 돈은 있어야 하지만 돈이 많다고 해서 행복이 보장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건강, 가족, 친구, 취미 같은 것들이 더 소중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돈을 벌되 그것이 삶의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돈은 좋은 삶을 살기 위한 수단일 뿐입니다. 목적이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적당히 벌고 적당히 쓰면서 다른 소중한 것들도 함께 챙기는 것이 진정한 지혜입니다. 지금이라도 돈보다 소중한 것들에 관심을 기울여 보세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 친구와 나누는 대화, 자연 속에서 느끼는 여유로움 같은 것들 말입니다. 이런 것들은 돈으로 살 수 없는 진정한 행복을 줍니다. 돈을 쓸 때도 의미 있게 써보세요. 자신을 위해서만 쓰지 말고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곳에 써보세요. 좋은 추억을 만들거나 의미 있는 경험을 할 수 있는 곳에 투자하세요. 물건을 사는 것보다 경험을 사는 것이 더 오래 기억에 남습니다. 가난한 이웃을 돕는 것도 의미 있는 돈 사용입니다. 자선단체에 기부를 하거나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보세요. 나눔의 기쁨을 느낄 수 있고 삶의 의미도 찾을 수 있습니다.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더 큰 행복을 준다는 말이 있습니다. 어느 마지막 여덟 번째 후회는 용기를 내지 못한 것입니다. 하고 싶은 일이 있었지만 두려워서 시도하지 못했습니다. 실패할까봐, 남들이 뭐라고 할까봐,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포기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더 들고 보니 그때 용기를 냈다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도전해보세요. 나이는 핑계일 뿐입니다. 시작하기에 늦은 때는 없습니다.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시도하지 않고 후회하는 것보다는 시도해보고 실패하는 것이 더 나은 선택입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큰 변화를 한 번에 만들려고 하지 말고 작은 도전부터 해보세요. 성공하면 자신감이 생기고 실패해도 경험이 됩니다. 그 경험들이 쌓여서 더 큰 용기를 줄 것입니다. 하고 싶었던 여행이 있다면 계획을 세워보세요. 멀리 갈 필요도 없고 오래 갈 필요도 없습니다. 가까운 곳이라도 좋으니 평소에 가보고 싶었던 곳에 가보세요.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경험을 하면 마음도 젊어집니다. 배우고 싶었던 것이 있다면 시작해보세요. 나이가 많다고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배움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실력이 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과정을 즐기고 노력하는 자체에 의미가 있습니다. 만나고 싶었던 사람이 있다면 연락해보세요. 거절당할까봐 두려워하지 마세요. 만나지 못해도 연락했다는 것만으로도 용기를 낸 것입니다. 의외로 반가워할 수도 있고 좋은 시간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나이가 들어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8가지 후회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건강을 소홀히 한 것, 자식에게만 모든 것을 바친 것, 배움을 멈춘 것, 인간관계를 잘 관리하지 못한 것, 자신을 사랑하지 못한 것, 감정을 표현하지 못한 것, 돈에만 매달린 것, 그리고 용기를 내지 못한 것 말입니다. 이런 후회들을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모두 지금부터라도 바꿀 수 있는 것들이라는 점입니다.
과거는 되돌릴 수 없지만 현재와 미래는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후회를 딛고 일어서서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하게 하려고 욕심내지 않는 것입니다. 한 번에 모든 것을 바꾸려고 하면 금세 포기하게 됩니다. 하나씩 천천히 바꿔가세요. 오늘은 30분 산책하고 내일은 가족에게 사랑한다고 말하고 모레는 새로운 책을 한 권 사보세요. 이런 작은 변화들이 쌓이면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주변 사람들의 도움도 받으세요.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 가족과 친구들에게 여러분의 계획을 이야기하고 응원을 받으세요. 함께 운동하거나 함께 새로운 것을 배우면 더 재미있고 오래 지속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모든 것이 끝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지혜와 경험이 쌓인 지금이야말로 진정으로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시기입니다. 무엇이 중요하고 무엇이 중요하지 않은지 구별할 줄 알게 되었으니까요. 이제는 정말 소중한 것들에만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할 수 있습니다. 후회는 과거에 대한 아픔이지만 동시에 미래에 대한 희망이기도 합니다. 무엇을 후회한다는 것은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달았다는 뜻입니다. 이제 그 소중함을 알았으니 앞으로는 놓치지 않고 잘 챙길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은 여러분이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후회 속에 머물러 있을 수도 있고 후회를 발판 삼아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가장 아름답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